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5월 두 번째 주일 예배를 같이 드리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받는 어린이, 감사한 것을, 그리고 5월 암송송 같이 해요.
오늘도 하나님 사랑 다뿍다뿍 언제나 함께하는 커다란 사랑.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나는 사랑받는 아이 으쓱으쓱 우리는 사랑받는 친구들 으쓱으쓱. 감사한 것을 세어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손을 다 펴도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감사 찬송을 불러드려요. 하나, 둘, 셋, 넷 맞추어 아빠도 엄마도 우리 아가도 기쁜 마음으로 불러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쁨반 김영숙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예배를 위하여 간구드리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차권사님 말씀을 전하실 때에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전하시는 그 말씀이 우리 아이들 심령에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도와주시기를 아버지 간구드리나이다. 이 악한 세대에서도 하나님을 늘 아버지 사랑하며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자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여, 참으로 날마다 건강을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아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영아부 선생님들, 부모님들, 우리 아이들 늘 항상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어 있나요? 오늘 권사님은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같이 불러봐요. 권사님 나와주세요.
사랑하는 영아부 친구들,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예배자 되기를 원합니다. 축복할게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선생님. 축복합니다. 축복받은 친구들은 말씀 속으로 쑥쑥 가볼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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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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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슝슝 말씀 속으로 달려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슈.
사랑해요. 감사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말씀. 집게 집게 아빠 가재는 아기 가재들을 배에 꼭 붙여서 데리고 다녀요. 사랑한다, 아가야. 푸푸 엄마 고래는 아기 고래를 꼭 데리고 다녀요. 사랑한다, 아가야. 아빠 가재가 아기 가재들을 사랑하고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를 돌봐주는 것처럼 나를 사랑하고 돌봐주는 분들이 있어요. 포근포근 아빠와 엄마가 나를 꼭 안아주세요. 사랑한다, 아가야. 쓰담쓰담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를 꼭 안아주세요. 사랑한다, 아가야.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는 나를 사랑하고 나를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공경은 순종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어떻게 기쁘시게 해드릴까요? 짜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예요. 빵긋빵긋 내가 꽃처럼 활짝 웃으면 할아버지 할머니 얼굴이 환해져요. 사랑해요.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져요. 뽀뽀뽀 내가 앵두 같은 입술로 뽀뽀하면 아빠 엄마의 얼굴이 환해져요. 사랑해요. 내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아빠 엄마의 마음이 포근포근 따뜻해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돌봐주시는 분들을 사랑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사랑해요, 아빠, 엄마. 사랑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를 돌보아 주시는 분들을 사랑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예수님께서 부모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과 이웃 모두를 사랑하는 것을 기뻐하셨어요. 우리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며 기뻐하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한 주일 동안 엄마 아빠의 사랑을 느끼며 사랑하며 서로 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영아부 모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가정을 축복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